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하여 들어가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오늘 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합니다. 특별히 칠 절 말씀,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광야 사십 년 길을 인도하며 여기까지 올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향하셨던, 그리고 너희를 위하여 싸우셨던, 그리고 승리케 하시고 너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던 지나간 날들을 결코 잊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잘 섬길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를 통하여 너희가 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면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해 놓았던 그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셨던 그 땅은 어떠한 땅입니까? 십 절 말씀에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애굽의 땅과 적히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풍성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던 그 땅을, 그 축복을 너희가 누리기를 원한다면은 오늘 팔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강성하고 그 땅을 누리고 또 너희의 날이 영원토록 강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너희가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너희의 자손들에게, 특별히 너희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말씀해야 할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고 지키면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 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너희 자녀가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것을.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너희 자녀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지켜 행할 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삼 절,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그들 앞에 온전히 놓여 있음을 말씀합니다. 십팔 절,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겠다는데 너희 자녀가 이렇게 잘 될 것인데 너희가 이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지 아니할 것이냐 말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자녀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다시 한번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 이하에서도 복과 저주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우리 앞에 놓아 두셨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없이도 말씀 없이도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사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또 그들 앞에 있는 것입니다. 복과 저주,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앞에 놓아 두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복받는 인생이 되고 또 저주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가정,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이민 생활 속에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정말 복받는 인생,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인생, 잘 되는 인생 되기를 우리 모두는 누구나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복받는 길이 무엇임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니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우리의 자녀가 말씀 떠나지 아니하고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부모의 섬김과 또 사랑과 가르침이 끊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복과 저주가 우리 앞에 놓여 있고 그 복은 우리가 그들이 전에 살았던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다. 애굽도 축복에 정말 모든 것들이 풍성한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보다 더 풍성하고 열매가 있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이 있는 땅임을 오늘 신명기 십일 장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축복과 젖과 꿀이 흐르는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는 길은 하나님 잘 섬기며 명령과 그의 말씀을 준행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를 향하여 예비해 놓으셨던 이 놀라운 축복의 삶을 누리는 자가 되고 그 말씀을 경홀히 여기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자기의 속에 내 옳은 대로 행하는 자들에게는 이 모든 축복이 변하여 저주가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의 가정의 온 식구가 어떤 길을 택하여 남은 생을 살아갈 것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한 영혼도 실족하거나 낙오되지 아니하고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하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열매 맺는 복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사업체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주님과 동행하며 새초부터 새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직장 속에 사업체 속에 많은 이들을 만날 때에 이 축복의 삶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축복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의 선교사님 전도자들 기억하시고 특별히 멕시코 유카탄 이사말과 기틸꿈, 또 스틸페지아 프라이데 깔멘에 이르기까지, 또 몽골과 우리의 복음 뉴스와 홈레스 사역에 이르기까지 정말 축복의 삶을 마음껏 많은 이들에게 나눌 수 있고 그들의 삶이 형통하게 하게 하시고 그 삶이 윤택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복된 길을 향하여 전진하며 외칠 수 있는 귀한 종들의 사역, 사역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복과 저주가 우리 앞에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위정자들이 또 한국의 미국의 교회들이 어떤 길을 걸으며 나아가야 할 것인지를 돌아보아 그들이 바른 선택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그들의 완악한 마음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감동으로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바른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항암 치료 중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형편과 처지를 누구보다도 아시는 하나님, 축복과 저주가 우리 앞에 있음을 그들도 깨닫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오리까. 주님만을 향하는 그들의 간절한 마음을 우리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루속히 완쾌하여 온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 찬송하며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노종자 권사님을 위시하여서 아직도 병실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가정 가정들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사업체를 준비하며 계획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 이제 이주할 집을 준비하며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손길을 바라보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 직장을 찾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결혼을 앞에 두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출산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고 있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많은 기도의 제목들 허락하여 주시고 그 제목들이 어떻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열매 맺는지 그들의 간증이 넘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새날을 맞이합니다. 새벽을 깨우는 귀한 종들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 열납하시고 우리의 기도하는 시간이 그 어떠한 시간보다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임을 우리가 찬송하였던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을 누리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